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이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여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땅에 떨어진 씨 비유입니다. 네 가지 땅이 나오죠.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네 가지 땅은 우리 마음의 상태, 또 우리가 말씀을 받는 태도를 가리켜요. 첫 번째로 길가의 상태는 어떤가요? 사 절을 다시 보시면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죠.
씨가 심기고 싹이 틀 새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일 본문인, 내일 본문인 십구 절을 보면 악한 자가 와서 씨를 빼앗기 때문이래요. 여기서 악한 자는 사탄을 가리킵니다. 사탄이 씨가 심기지 않게 방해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 존재 전체를 지배하지 못해요. 어떤 악한 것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탄이 방해할 수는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도록 어떻게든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을 방해해요. 뭐 부부싸움이든 자녀와의 갈등이든 돈에 대한 염려든 세상을 향한 사랑이든 우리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이 사탄의 방해 공작일 수 있습니다. 그런 방해를 당하면 몸은 예배드리는데 이제 말씀이 안 들리는 거죠. 그러면 말씀은 우리 마음에 심기기도 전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사실 설교 들을 때 뭐 꼭 예배 시간 설교뿐만 아닙니다. 말씀을 보, 보거나 뭐 오디오 성경을 듣거나 할 때 잠깐 딴 생각 빠지면 뭐 금방 지나쳐 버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심기기도 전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그러면 신앙은 성장하지 않는 거죠. 말씀으로 신앙이 성장하니까요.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통 이런 길가 밭과 같은 분들입니다. 두 번째로 돌밭의 상태는 어떤가요? 오 절과 육 절을 다시 보시면 돌밭은 흙이 깊지 않아서 뿌리가 없어 말라버린다고 말씀을 해요. 이런 상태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는 말씀을 듣고 기쁨으로는 받지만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났을 때 곧 넘어지는 자라고 말해요. 이런 분들은 말씀 듣는 시간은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러 오는 것을 즐겨요. 문제는 말씀을 살아내는 즐거움까지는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듣는 즐거움은 있는데. 그래서 인생의 폭풍을 만나면 마치 뿌리 없는 나무처럼 힘없이 넘어진다는 거죠. 이런 분들은 일주일 내내 시달리고 방황하다가 주일 한 시간에 위로받고 돌아가는 분들이에요. 이런 신앙생활은 늘 같은 자리를 반복하기 때문에 능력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가시떨기의 상태는 어떤가요? 칠 절을 다시 보시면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는다고 해요. 이런 상태를 이십이 절에서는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결실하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을 해요. 어, 이런 분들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노력까지 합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넘어져서 순종을 포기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런 유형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을지도 모르겠어요. 한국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사모하고 기쁨으로 받고 순종하려고 노력도 열심히 하죠. 정말 귀한 분들이죠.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교회에서 태어나서 교회에서 자랐잖아요. 그러니까 사십육 년 동안 많은 성도님들을 봤어요. 그렇게 관찰해 본 결과, 물론 저도 포함되고요, 많은 분들이 재물에 대한 염려와 유혹에 특히 취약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세상이 돈으로 돌아가니까, 돈 때문에 염려가 자꾸 생기니까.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불법과 타협으로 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신앙생활은 교회 안에서는 열심이지만 세상에서는 인정받지 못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이 돈으로, 돈이라는 이 시스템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거기서 타협하거나 어, 불법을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뭐 교회 다닌다면서 근데 나랑 똑같네, 이렇게 평, 평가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받아야 할까요? 우리 함께 팔 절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이십오 절을 보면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예요. 이상하지 않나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라고 말하지 않고, 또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라고 말하지 않고 깨닫는 자라고 말해요. 좋은 땅을. 보통 우리는 열매가 순종으로 맺어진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맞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깨달음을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왜 그럴까요? 어쩌면 길가, 돌밭, 가시떨기의 상태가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깨닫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단지 이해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는 그냥 정보만 전달하면 어느 정도 지식 수준이 있으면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깨닫는 것은 다른 종류예요. 깨닫는 것은 말씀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아는 거예요. 말씀의 가치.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이 정말 영생을 얻게 하고 내 삶과 가치관을 바꾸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말씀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 말씀을 포기하지 않게 되죠. 왜 쉽게 말씀을 빼앗기고 환난이나 박해에 넘어지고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결실을 못 맺을까요? 세상을 혹은 자기 자신을 말씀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말씀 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더 중요하거든요. 어 말씀 어 중요한 것 같아요. 들을 때는 너무 귀해요. 아, 근데 어쨌든 세상을 살려면 세상이 더 가치 있어 보이거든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더 나은 가치를 추구하고 선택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관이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나, 여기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가르는 거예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지를 알 수 있어요. 가치관이 다른 곳에 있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의 이 비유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들어도 듣지 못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십사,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십사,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이 백성들의 귀를 일부러 막으셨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건 참 모순이죠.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못 듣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이 말씀은 이미 막혀있는 백성들의 귀를 그대로 두셨다는 거예요. 일종의 징계인 거죠. 하나님은 백성들의 귀를 여, 여시기 위해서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구약에 보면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지만 그들이 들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그들을 그 상태에 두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들의 귀가 왜 막혀 있었냐는 것이죠. 말씀의 가치가 돈, 명예, 권력보다 성경보다 더 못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만약에 말씀의 가치가 돈, 명예, 권력, 성공보다 더 귀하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면 안 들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 그들은 귀에, 그들의 귀에 말씀이 들어올 리가 없었던 거예요. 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정말 감사하지 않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말씀의 가치를 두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 귀를 열어주셨고 마음을 열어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 아무리 환난이 있고 세상이 아무리 유혹해도 이 말씀의 가치를 붙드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을 거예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라는 이렇게 큰 숫자로 말씀하는 이유가 있죠. 열매는 그냥 하나만 맺고 끝나는 것이 아니니까요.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곡식들이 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열매를 맺을 때 비로소 세상이 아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귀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때서야 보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렇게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세상에 보여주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